아이고.
정예가 뭐예요?
왁굳님은 그 사이에 한 번도 안 죽고 또 레벨업 30 몇 돼가지고 내가 또 그거 따라잡으려면 또 와우를 또 해야 하고 갈까?
와우 자체를 즐기시면 되잖아요.
나는
어.
와우 자체를 어떻게 즐겨요, 왁굳님? 왁굳님 4번 안 죽어보셨잖아요.
라팔 정령.
왁굳님 4번, 왁굳님 4호기 안 해보셨잖아요. 저 이거 약간 류중혁의 마음이 이해됐어요. 류중혁의 마음이 이해됐다니까요! 한무회기 진짜 인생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아이 진짜. <laughs>
사오기는 있던 정도 다 털릴만 해크.
아니 한무회기 인생 너무 힘들어요. 서패되면 어떡해요, 왁굳님 저. <laughs>
왜 죽지?
아, 웃기겠다 진짜.